자, 이 자켓은 박스 스타일로다가 이제 펑퍼짐하게 있는 여자 더블 자켓이에요. 근데 기장을 줄여 달라고 가져왔는데, 이런 경우 이제 옷 상태를 기장을 줄일 때 주의할 점은, 옷이 앞에 여기 유상동 처리가 가슴 처리, 유상동이라고 여자들 가슴 있죠? 그 유상동 처리가 된 상태의 자켓들은 입어도 앞이 들리는 경우가 별로 없어요. 근데 지금은 이거는 어깨 쪽으로도 유상동 처리가 안 돼 있고 앞에 요 가슴 쪽으로도 유상동 처리가 아무것도 안 돼 있고 그냥 남자 자켓처럼 만든 거예요. 그냥 가슴, 무슨 얘기인가 하면 가슴이 나온 거 <clears throat> 이 양을 미리 여기서 옷 만들 때 잡아주지 않았기 때문에 이 유상동 처리를 그랬기 때문에 이 옷을 입었을 때 가슴이 이렇게 나오니까 앞자락이 이렇게 번쩍 들려요. 뒷기장은 내려가고. 그래서 그런 거를 미리 이런 거는 손님에게 옷을 입혀 놓고 앞과 뒤에 기장 수평을 핀으로 잘 설정을 해서 그렇게 해야 돼요. 그걸 그냥 앞하고 뒤하고 무조건 똑같이 길이를 일정하게 줄이다 보면은 옷이 다 만들어서 입혀 놓으면은 입어보면은 앞이 번쩍 들려서 옷이 영 바보같이 보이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 지금도 보면은 앞자락은 약 3인치 반, 근데 뒤에는 4인치가 조금 넘어요 지금. 그래서 4인치 4분의 1. 그래서 요거를 요 상태 그대로 앞자락은 조금 덜 줄이고 <clears throat> 뒤에는 이대로 줄이고 이래야 돼요 지금. 자, 요거를 확인을 했으면은 자, 이제 핀을 빼고 이제 선을 그려야 돼요. 선 그리는 거는 이제 똑같이 지금 이런 옷들을 기장을 수선할 때 항상 이런 문제점을 미리 딱 기술자답게 미리 딱 그거를 체크를 해서 옷을 수선을 해서 딱 입어도 옷이 자연스럽게 길이가 딱 나오도록 그렇게 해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앞에는 3인치 반 표시를 하고 앞에를, 그 다음에 여기 옆설기, 여기도 이제 뒤에가 중심, 뒤 중심을 이제 4인치 4분의 1, 4인치 4분의 1 이렇게 표시를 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는 자, 우선 여기를 수평을 딱 잡아요. 여기를 이 뒤에를 이렇게 해서 수평을 잡아야 돼. 이렇게 해서 4, 4분의 1 똑같이 표시를 해서 표시를 하고, 자, 이렇게 했으면은 이렇게 선을 그려주고, 자, 여기서 또 뭐를 주의해야 되는가 하면, 더블 자켓은 항상 지금 이 여성복은 4인치 더블 폭을 해놨거든. 그러니까 4인치를 딱 여기까지는, 여기서 4인치까지는 90도 각으로다가 그려줘야 돼. 여기를 90도 각으로, 여기는 딱 요 단추에서 딱 같은 넓이로 내려오는 요 지점까지는 앞마이 여기서 90도 각으로 일자를 그려주고, 여기에서 여기 그릴 때는 약간의 곡자로 그린다. 이거를 요런 거를 잘 알아둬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이 옷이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 이쪽은 이제 겉에 우아마이고 여기는 시다마이다 했을 때, 여성복이니까 여성복은 왼쪽이 항상 위로 올라와요. 위로. 남자들은 오른쪽이 위로 단추 구멍을 해서 위로 올라오고, 자, 이렇게 했을 때 여기를 딱 이렇게 편안하게 놓고, 일단은 앞자락을 단추 구멍 있는 거를 딱 여기를 갖다 대봐. 이렇게. 여성복은 항상 이쪽이 왼쪽이 위로 올라온다. 남자는 이 바른 쪽이 위로 올라온다. 그걸 잘 알아둬야 돼요. 자, 여기서 같은 폭, 같은 넓이, 여기를 같은 넓이로 해서 이렇게 해서 요 단추에 딱 잠가지는 위치에다가 갖다 대볼 때, 그때 여기다가 표시를 갖다가 선을 똑같이 여기 지금 그린 선과 똑같이 여기 선을 표시를 해주는 거야. 이제 여기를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 그 다음에 안자락은 여기서 안자락은 항상 여기를 4분의 1 정도 짧게 해줘. 속으로 들어가는 거는. 그래야 그 옷이 단추를 잠갔을 때 여기가 밑에가 이렇게 이 속자락이 밖으로 삐져나오질 않아요. 안전하게 일자가 쫙 되는 거야. 이게 무슨 얘기인지 알죠? 자, 요렇게 표시를 한 다음에 여기를 맞아 그려주는 거야. 이제 여기를 이런 식으로 선을 그릴 때 항상 요런 주의사항을 잘 세심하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려주는 거야. 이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뒤하고 똑같이 맞춰야죠. 자, 항상 더블폭 있는데 여기서 여기는 90도가 된다. 근데 요 속자락은 겉에 자락은 90도 정상으로 하지만 속자락은 90도 한 후에 4분의 1을 줄여준다. 여기서 그거를 잘 알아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단 넓이를 놔두고 자르면 돼요. 이거를 단 넓이 놔두고 단을 약 한 1인치 반 정도 충분히 단 여유분을 안으로 접혀 들어갈 거를 여기서 여기에 1인치 반, 그 정도 해서 쭉 나머지는 잘라 버려요. 우라하고 같이 잘라도 돼. 그냥 같이 우라하고 같이 잘라. 이렇게 해서 쭉 잘라. 이렇게 쭉 자르고, 그런 다음에 이제 여기 요쪽 자락은 이제 여기서 밑가시 있죠. 여기 요 원단, 이 우라 있는데 말고 원단 여기까지를 이렇게 해서 가위로 여기를 딱 요만큼. 여기가 선이거든. 지금 영상에는 잘 안 보이겠지만 여기가 선인데 선에서 시접량 못 가서 여기까지만 자르는 거야. 여기도 이렇게 시접량을, 미싱 시접량을 남기고 이렇게 자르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또 이쪽도 역시 똑같이 밑가시하고 편안하게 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들쳐보고, 여기가 우라 경계선이 여기죠. 그럼 요만큼 1cm 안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해서 여기를 똑같이 이렇게 해서, 우라하고 밑가시를 동시에 잘라줘. 그러면 여기는 이제 미싱 박을 거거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는 여기서 우라를 갖다 아예 미리 꺾은 다음에 뭐 이렇게 하고 그럴 건 없이 이 넓이로 같이 잘라주면 돼. 이거 밑에 이 원단은, 이거 몸판 원단은 자르면 안 되고 우라만 여기, 요렇게 된 여기에서 여기서 요렇게 나온 요 각, 여기 딱 요 넓이를 계속 같은 넓이로 잘라주면 돼. 여기를. 그러면은 이따가 밑에 우라를 미싱을 박았을 때 자연스럽게 우라가 길지도 않고 짧지도 않고 그대로 되는 거예요. 예. 쫙 여기까지 딱 이렇게 똑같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자, 그런 다음에는 여기에 이제 싱을 붙여줘야 돼. 싱을 붙인 다음에 이제 다리미로 꺾어야죠. 이제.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 밑에 단을 다 싱 붙여 가지고 이제 꺾었으면은 그 다음에 딱 보면은 지금 여기가 공간이 너무 넓죠. 여기가 여기 앞에 마이 선에서 여기까지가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여기를 이 주머니에다가 도매를 해줘야 돼요. 여기를 여기 도매 한번 하고 여기 주머니에다 도매를 한번 해야 되거든. 그래서 이런 경우에 미리 미싱 올라가기 전에 여기다가 딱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핀으로다가 요게 움직이지 않게 이렇게 미리 한번 여기를 해줘요. 여기는 이제 여기다가 시접에다가 도매를 하면 되거든. 밑단 도매를 요렇게. 근데 요쪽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편안하게 놓고, 이렇게 놓은 상태에서 여기다가 도매를 한번 해줘요. 여기를 이렇게 해서 그렇게 해서 이렇게. 그런 다음에 여기 미싱으로 여기를 도매를 한번 하면은 여기가 단이 흘러내리지를 않아. 이 공간이 넓어도. 요런 식으로 해줘야 돼요. 아니면은 이거를 전부 지두리를 원래 세발뜨기를 듬성듬성 떠주는 게 원칙인데, 요런 식으로 해주면 돼요. 요런 데는 간격이 요거밖에 안 되기 때문에 요 도매를 해도 충분히 이 도매 효과가 있어서 얘가 흘러내리지 않고 안전해요. 자, 요렇게 됐으면은 이제 미싱 박을 준비를, 여기서 옷을 홀딱 뒤집어, 이렇게 홀딱 뒤집어서 밑에를 이제 쭉 박아주면 돼요. 이렇게 해서, 여기를 요거부터 이제 미싱 여기 도매를 하고 이렇게 해서 쭉 이렇게 박아주면 돼요. 여기 이제 우라를 이렇게 여기다가 박아주면 돼요. 자, 이렇게 박아주면 되는데 이제 미싱으로 올라가 보죠. 제일 먼저 앞에 마이부터 박아줘요. 마이부터 이렇게 해서 밑가시 여기부터 박아줘야 돼. 이렇게 해서 여기를 딱 아까 시접 양을 딱 남긴 거 그 자리에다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미싱을 해주고, 자, 일단은 이렇게 해서 여기 밑가시 있는데 여기 우라 요 경계선 여기까지만 미싱을 박아줘. 우선 여기, 자, 요렇게. 그리고 이쪽에도 역시 이렇게 해서 여기 밑에 기장 밑가시부터 먼저 박아주고, 이렇게 해서 밑가시부터 이렇게 박아주고, 이렇게 해서 딱 경계선까지 여기 딱 여기까지만 우라 있는데 여기까지. 그런 다음에 자, 여기는 먼저 여기를 이만큼 이 밑에 이걸 야치 도매를 하면은 여기 우라가 못 지나가. 그러니까 이 밑에 여기까지 들어가 있으니까 깊숙이 이렇게 해서 자, 이 밑에 여기다가 도매를 해줘요. 깊숙이. 그러면은 밑으로 충분히 밑에 우라가 일로 이제 지나갈 수 있어요. 요렇게 여기 이런 식으로 여기 지나갈 수 있어요. 도매는 여기 했고 우라는 지나갈 수 있고. 자, 요렇게 미리 단도리를 다 한 다음에 요렇게 해서 여기도 요로 요렇게 해서 뒤집고 핀 꽂힌 그 자리 그대로 이렇게 해서 여기 안에다가 도매를 한번 해줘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빼고, 자, 여기는 덜렁거려서 이제 우라가 박을 수 있죠. 우라가 지나갈 수 있어, 미싱에. 그리고 도매가 됐고. 자, 이렇게 됐으면은 이제 요 놈을 요쪽으로 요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제 밑에를 요렇게 펼치고 여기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요게 아까 미싱 끝마무리 한 거기를 이어서 이제 쭉 이렇게 내려오는 거예요. 이제 자, 이렇게 해서 쭉 내려오는데 여기에서부터 요 옆에 미싱 시접인 봉제선 있는 데까지를 우락을 요렇게 경사 여기다가 끌어 맞춰. 여기는 이거를 딱 맞춰. 그러면은 이런 모양으로 경사가 져서 미싱이 박히죠. 자, 이렇게 박혀야 돼요. 미싱이. 여기를 뭐 이렇게 여기 처음부터 박는 게 아니에요. 예, 이거 지금 수선 배우는 분들은 여기를 잘 기억해야 돼요. 이렇게 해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여기 옆에 봉제선 맞춰서 이렇게 일로 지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자, 뒤쪽으로는 계속 봉제선을 맞춰서 밑에 똑같이 하면 돼요. 이렇게.
똑같이 가고, 자, 요 봉제선이 지나갈 때마다 우라가 조금 크거나 그러면은 봉제선에다가 바로 여기다가 살짝 접어서 지나가요. 그러면은 그게 쭈글거리는 것도 없이 아주 표도 안 나고, 예, 그게 좋아요. 계속 가는 거야. 자, 이렇게 해서 여기도 이렇게 해서 우라를 이렇게 잡아보고 살짝 크면은 이렇게 여기를 살짝 접어줘요. 살짝 살짝 접어주고, 여기서부터는 또 이 앞에가 여기가 경사지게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제 이런 식으로. 자, 경사지게 가요. 사선으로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이렇게 사선으로 오는 거야. 이렇게 여기까지. 자, 그런 다음에는 이제 뭐를 하는가 하면 이제 봉제선마다 도매를 해줘야 돼. 요거를 도매를 하는데 손을 요렇게 붙들고 요렇게 해서 하는 게 가장 좋아요. 자세가 요렇게 요렇게 해서 여기다가 도매 요렇게 이런 식으로 도매를 해주는 거야. 여기도 요렇게 해서 딱 접은 다음에 꺾어지는 그대로 편안하게 놓이는 상태에 딱 눌러서 요렇게 붙들어. 그리고는 이쪽으로 바로 요렇게 제껴 놓고 여길 요렇게 딱 놓고 도매를 해주는 거야. 이제 이렇게 또 여기 한 군데 또 옆구리 와키선도 그런 식으로 해서 또 이렇게 해서 딱 붙들고 집어넣고 그대로 움직이지 못하게 딱 누르고 도매해주고. 자, 이렇게 도매를 다 했으면은 이제는 여기를 필요 이상의 뻘떡 나온 놈을 좀 잘라버려. 여기를 이거는. 그리고 요쪽도 조금 자르고, 이게 세탁을 할 때 이게 구부러지거든. 그럼 뭉쳐. 그러니까 항상 옷을 수선을 할 때는 이 옷이 한 번 입고 버리는 일회용이 아니기 때문에 항상 드라이 클리닝을 했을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난다라는 거를 그것까지 감안을 해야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를 이런 식으로 자른 다음에 요렇게 붙들고 접고, 그 다음에 요것도 요렇게 접어. 요런 식으로.
이렇게 접고, 그런 다음에는 여기다가 손을 이렇게 놓고서 꽉 밀어 넣어, 이거를. 그러면은 저쪽으로 벌써 밖으로 뒤집혀 나간 거거든, 이게. 그러면은 그대로 놓고, 그 다음에 여기도 역시 이렇게 잘라주고, 이렇게 한번 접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도 또 한번 이렇게 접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붙들고, 여기를 이렇게 붙들고 콕 밀어줘. 그러면 저쪽으로 벌써 뒤집혀 나간 거야, 이게. 자, 이렇게 한 다음에는 이놈을 어디로 뒤집느냐, 팔소매에 창구멍을 하나 내 가지고 팔소매로 뒤집어 주는 거예요, 이제 이놈을. 자, 이렇게 해서 팔소매에다가 여기다가 창구멍을 하나 내줘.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러면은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창구멍 내서 일로 이제 홀딱 뒤집으면은 작업이 끝나는 거예요. 창구멍만 막아주면은 되고, 그 다음에 다리미질 싹 마무리해서 이제 끝나는 거죠. 그렇게 하면은. 예. 자, 이렇게 창구멍 이렇게 냈죠. 그러면 일로 해서 저 끝에 자락부터 끄집어내. 요 가까운 데 말고 멀리 있는 거부터 이렇게 해서 끄집어내. 이렇게 끄집어내서 이렇게 다 뒤집는 거예요. 이렇게 빙글빙글 돌리면서 이런 식으로. 예, 이렇게 하면은 옷이 홀딱 뒤집혀요. 이렇게 홀딱 뒤집혀 가지고, 자, 이렇게 해서 다 뒤집어졌죠. 이렇게. 그러면은 옷이 이제 다 나왔어. 여기 각진 부분도 아까 요 밖으로 내보냈으니까 이렇게 나와 있잖아. 여기도 나와 있죠. 또 이쪽 끝에도 아까 밖으로 내보낸 자리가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여기 이렇게 다리미질만 싹 하면은 끝나는 거예요. 이제 창구멍 요거 막아주고, 예, 이렇게. 그 여자 거는 수선이 그렇게 어렵질 않아요. 근데 남자 거보다 남자들 정장은 좀 수선이 어디를 고쳐도 좀 복잡하고 어려운데, 여자 거는 별거 아니에요. 뭐 무시하는 게 아니라 여자들은 왜냐하면 손바느질로 하는 게 별로 없고 그냥 미싱으로 다 작업을 했기 때문에. 예, 근데 남성복 자켓은 이 손바느질을 많이 하거든. 그게. 그래서 그런 차이점이 있어요. 그게. 예, 창구멍만 이렇게 이제 막아주고 그러면은 끝나는 거야, 이제. 자, 이렇게 해서, 예, 이렇게 해서, 항상 중요하다고 그러는 데를 잘 기억해야 돼요. 자, 이제 완전히 끝났어요. 예, 자켓 기장 줄이는 게. 자, 이제 다림질만 해주면 돼요. 이제 이렇게. 네. 자, 이제 의문점, 궁금한 점은 댓글로 또 올려주면은, 답변을 해드릴 거예요.